국제업무지구역 계약서 작성 검토사항. 계약서 작성 시 가장 중요한 점은 계약 당사자 간의 명확한 권리와 의무의 구체적인 규정을 포함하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 추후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예방하고 계약 이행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우선 계약서에 포함해야 할 주요 항목은 계약의 목적, 계약기간, 지급조건, 권리 및 의무의 범위 등입니다. 또한 계약서 내용이 국제적 규제 및 법률을 준수하는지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이러한 사항을 검토할 때 계약서의 언어가 명확하고 구체적이며 법적 효과를 명확히 반영하도록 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계약 당사자 간의 의무와 권리를 명확히 하고 예상되는 분쟁 발생 시 해결 방안을 계약서에 포함하는 것도 좋은 예방책입니다. 추가적으로 계약서의 각 조항이 관련 법률에 따라 유효한지 검토하고 향후 수정사항이나 해석에 대한 논란을 방지하기 위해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